네, 반갑습니다. 오늘 같이 볼 종목은 이 샌드박스인데요. 여러분들 다들 아시다시피 샌드박스가 2026년 들어서 본격적인 반등 시작했죠. 자, 그런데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최근 들어서 반등하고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엑시 인피니티도 그렇고 대부분의 종목들이 2026년에서 굉장히 큰 반등을 하고 있다라는 건데, 이 샌드박스 역시나 반등은 하고 있지만은 다른 종목과 마찬가지로 그렇게 큰 상승은 나오지 못하고 있죠. 이 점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게, 얘네들이 올라간 이후에 그 다음 차례가 이 샌드박스가 될 거기 때문에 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된다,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사실상 이 샌드박스 들어오신 분들은 이 과거에 들어오셨기 때문에 고점 구간에서 들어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것입니다. 자, 그래서 현재 구간에서 살짝 오른다라고 하더라도요, 이 손실률이 굉장히 크신 분들밖에 없으실 텐데, 자, 그분들은 이제부터 집중해 주실 필요가 있는 게 조만간 굉장히 큰 반등 시세가 나오게 될 것입니다. 엄청난 폭등 구간이 나오게 될 텐데 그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집중을 해 주셔야 되는 게요, 올라가는 타이밍은 가파르게 올라가고 내려올 때도 가파른 속도로 내려올 거기 때문에 이번 기회를 잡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건 매도 타이밍을 언제 잡느냐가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겠죠. 자, 그래서 제가 그 매도 타점까지 함께 잡아드릴 건데요. 자, 그만큼 이 샌드박스에 대한 정보들이 많이 필요할 수밖에 없겠죠. 자, 그래서 정말 어렵게 구해온 이 샌드박스의 세력 매집 일정과 급등 일정, 그에 따른 매도 타점까지 함께 잡아드릴 겁니다. 이 세력들의 자료들 계속해서 모아두고 있는데 이러한 자료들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무료로 나눔을 해드리고 있는데요. 한 분도 빠짐없이 받아가서 이번 기회는 꼭 잡아가시길 바랍니다. 자, 공유 받으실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 010-7531-5638로 샌드박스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. 100% 무료로 즉시 발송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. 이번 기회를 꼭 잡아가시면 좋을 것 같은데, 아무래도 이러한 정보가 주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마다할 이유가 하나도 없겠죠. 거기다가 100% 무료, 가입 절차도 없고 유료 전환도 없으니까 편하게 문자 남겨주셔서 이번 기회는 꼭 챙겨가시길 바랍니다. 자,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010-7531-5638로 샌드박스라고만 문자 남겨주세요. 그리고 지금 한국에서 가장 크게 오를 코인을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이러한 on-chain 데이터를 통해서 분석해 본 결과 현재 한국에서 가장 큰 매집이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 코인이고요. 지금 보시는 사이트들을 비롯해서 굉장히 많은 정보들, 이러한 소스들을 받아보고 있습니다. 해외 세력들이 직접 사용하고 있는 이 데이터인 만큼 신뢰도가 굉장히 높은 자료들인데요.
분석 결과 과거에 4000% 올랐던 이 메타디움이라는 종목과 똑같은 패턴을 통해서 현재 매집이 되고 있다는 게 포착이 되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발견된 이 코인도 4000%의 상승 여력이 있는 굉장히 유망한 코인인데요. 보시면 일정 기간 동안 옆으로 이렇게 횡보만 한 거 보이시죠? 그리고 세력들이 매집한 흔적까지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상승 직전에 이러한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이 나오는데 무려 4000%가 넘는 폭등이 초단기간에 일어난 게 보이시죠? 제가 on-chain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가지고 온 이 코인도 마찬가지로 일정 기간 옆으로만 이동하면서 세력들이 이렇게 매집한 흔적 보이시죠? 그리고 상승 직전에 엄청난 거래량이 지금 떴습니다. 그렇다면 곧 폭발하면서 4000%의 상승이 나올 거다라는 건데 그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아서 최대한 빠르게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전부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. 따로 돈 드는 건 아니고요. 자, 일체 가입 절차도 없습니다. 이렇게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게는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영상 봐주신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는 재능기부 차원에서 무료로 나눔을 하고 있는데요. 이 코인 받아보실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 010-7531-5638로 정보라고 간단하게 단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은 자, 실제로 이렇게 답변을 통해서 어떠한 코인인지 받아볼 수 있으니까요. on-chain 데이터를 통해서 발견한 이 코인 4000%의 상승 여력이 있는 이 코인을 받아가 보시길 바랍니다. 추가적으로 최근에 업비트에 상장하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 다들 아시죠? 신규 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잘 잡는다면은요, 하루 만에 몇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반면 잘못 가져간다면은요, 이 손실률이 굉장히 클 수밖에 없죠. 자, 그래서 다음 상장하는 코인 중에 초단기간에 무려 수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코인이 포착되어서 이 코인까지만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제 곧 상장할 코인 중에 초기 유통량이 굉장히 적고 업비트에 상장하는 코인으로 예상 수익률이 무려 1000%이고요. 상장하고 단 10분 만에 팔고 나올 거기 때문에 초단기간에 역대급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러한 기회입니다. 신규 코인 같은 경우에는 절대로 아무거나 잡으면 안 되는 만큼 이 고급 정보를 통해서 가지고 온 업비트 상장 코인을 꼭 잡아보시길 바랍니다. 자, 지금까지 이렇게 상장한 날 드렸던 코인 실제 수익률이 이렇게 컸었던 만큼 그리고 예상 수익률과 비슷한 이러한 수익률까지 가져갔다라는 점 참고를 해 주시고요. 자, 앞으로 나올 이러한 코인들도 업비트에 상장함에 있어서 이 고급 정보 종목을 받아보실 분들도 마찬가지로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 010-7531-5638로 정보라고만 간단하게 문자 남겨주시면은 상장 날짜에 맞춰서 이러한 정보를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러한 정보를 받아보시고 앞으로 코인 시장에서 큰 수익 얻어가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. 저는 더 좋은 정보를 통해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